휴대용 게임 콘솔. 이 제품은 복고풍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휴대용 게임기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피에스피, 드림캐스트 등의 게임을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어 사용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자랑하죠. 육십사 기가 저장 용량을 제공하며 이미 다양한 레트로 게임이 사전 설치되어 있어 구매 즉시 즐길 수 있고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시스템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커스텀 펌웨어 설치로 기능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긴 편이어서 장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죠. 복고 게임 마니아뿐만 아니라 휴대용 게임기를 찾는 일반 사용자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다만 일부 고사양 게임에서는 약간의 지연이 있을 수 있고 한국어 지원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은 구매 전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골전도 스포츠 헤드폰. 귓바퀴 주변에 편안하게 착용되는 이 제품은 귀를 막지 않아 주변 소리를 들으면서도 음악을 즐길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적어서 특히 러닝, 자전거 라이딩, 그리고 다양한 야외 활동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합하죠. 일반 이어폰과는 다른 독특한 청취 경험을 선사하며 주변 환경음을 차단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기능 버튼으로 음악 재생, 통화관리, 음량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가벼운 비나 땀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야외 활동이나 운동 중 사용 시 큰 장점으로 작용하죠. 주변 환경을 인식하면서도 음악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아이패드 매직 키보드 케이스. 이 제품은 애플의 매직 키보드에서 영감을 받아 설계되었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프리미엄 기능을 제공합니다. 백라이트 키보드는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안한 타이핑을 보장하며 내장된 터치패드로 마우스 없이도 정교한 커서 조작이 가능하죠. 일부 모델에 탑재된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배터리 잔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블루투스 연결 방식을 채택하여 번거로운 케이블 연결 없이 간편하게 아이패드와 페어링됩니다. 견고한 구조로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해 작업 환경에 따라 최적의 시야각을 확보할 수 있고 동봉된 키보드 보호 스킨으로 장기간 사용해도 키보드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죠. 애플 정품 대비 훨씬 저렴한 가격에 유사한 기능과 품질을 제공하여 비용 효율적인 선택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합니다. Hohem-iSteady M six 키트. 소형 디자인의 강력한 성능을 담아낸 이 제품은 전문가부터 초보자까지 다양한 사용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킵니다. 삼 축 모터 시스템을 통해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 역동적인 장면에서도 선명하고 안정적인 화면을 구현합니다. 특히 에이아이 트래킹 기능은 피사체를 자동으로 따라가며 촬영할 수 있죠. 스마트폰부터 미러리스 카메라까지 폭넓은 호환성을 자랑하여 사용자가 선호하는 촬영 장비와 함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버튼 배치와 터치스크린을 통해 복잡한 설정 없이도 다양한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고 전용 앱을 통해 더욱 세밀한 제어와 추가 기능을 활용할 수 있어 창의적인 촬영을 지원합니다.
한 번의 충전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연속 촬영이나 긴 촬영 세션에도 문제없이 대응할 수 있죠. 합리적인 가격대의 프로페셔널한 영상 제작 툴을 제공하여 영상 촬영의 퀄리티를 한 단계 높이고자 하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휴대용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이 제품은 휴대용 캡슐 커피 메이커로 다양한 상황에서 간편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하여 전원 없이도 작동 가능하며 네스프레소와 돌체구스토 등 다양한 캡슐 타입과 호환되며 분쇄 커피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죠. 작동 방식은 간단합니다. 물통에 찬물이나 뜨거운 물을 넣고 캡슐을 장착한 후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찬물을 사용할 경우 약 오 분 정도 소요되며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더 빠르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고 한 번 충전으로 여러 잔의 커피를 만들 수 있어 실용적이죠. 이 제품은 특히 여행, 캠핑, 사무실 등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용으로 사용하면 위생적이며 공용 커피 머신을 사용하기 꺼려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휴대성과 편리성을 중시하는 커피 애호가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데스크탑 스트립 충전 스테이션. 이 다기능 고속 충전기는 여행자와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유에스비-C와 유에스비-A 포트를 통한 고속 충전 기능, 그리고 상단에 추가된 에이씨 콘센트가 있습니다. 이 에이씨 콘센트 덕분에 사용자들은 멀티탭을 따로 휴대할 필요 없이 다양한 전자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구십 와트 이상의 고출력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칠십 와트 이상 사용 시 약간의 발열이 있지만 대체로 오십 도 이하로 유지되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는 깔끔하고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에이씨 포트용 먼지 캡이 포함되어 있어 제품 보호에도 신경 썼습니다. 전반적으로 높은 출력, 다양한 포트 추가 에이씨 콘센트 등의 기능으로 인해 여행이나 일상 사용에 매우 편리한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남성 트롤리 배낭. 이 제품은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여행용 백팩 겸 캐리어입니다. 튼튼한 바퀴와 telescopic 핸들이 장착되어 있어 캐리어처럼 끌고 다닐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어깨끈을 장착하여 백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죠. 가방의 크기는 일반 학교 가방보다는 크고 이십 인치 기내용 캐리어보다는 작은 중간 정도의 사이즈로 오 일 정도의 짧은 여행이나 출장에 적합합니다. 내부에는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실용적이고 다양한 포켓과 수납 공간이 있어 물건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기 좋습니다. 무게는 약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로 일반 백팩에 비해 다소 무거운 편이지만 캐리어 기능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무게로 항공기 기내 수화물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한 크기입니다. 여행이나 출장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가방으로 높은 품질과 실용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기 스핀 스크러버. 이 제품은 다용도 전동 청소 브러쉬로 주로 욕실 청소에 사용되지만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브러쉬 종류가 다양하고 모터의 힘이 강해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하고 유에스비 씨 타입 충전 방식을 채택하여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어느 정도의 방수 기능도 지원하죠. 특히 긴 연장 막대가 포함되어 있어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으로 인해 청소 시간이 단축되고 노력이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특히 욕실 타일이나 유리의 물때 제거에 효과적이라는 평가가 많고 차량 관리에도 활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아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대륙의 실수라고 표현하며 높이 평가했습니다. 욕실 청소를 비롯한 다양한 청소 작업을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유용한 도구로 평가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접이식 마그네틱 스탠드. 이 스탠드는 강력한 마그네틱 고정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기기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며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한 유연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수직, 수평, 대각선 등 다양한 방향으로 회전이 가능한 점을 들 수 있고 특히 회전 메커니즘이 적당히 뻑뻑해 원하는 각도에서 기기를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서 공부, 작업, 영상 시청 등 다양한 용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죠. 다양한 크기의 아이패드와 호환되는데 특히 아이패드 프로 모델들과 완벽하게 호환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에서는 마그네틱 부착력이 약해질 수 있어 가급적 케이스를 제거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견고함, 유연성, 기능성을 갖춘 제품으로 아이패드나 태블릿을 다양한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대형 체육관 가방, 피트니스 가방. 이 제품은 여러 개의 수납 공간과 포켓이 있어 물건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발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전용 칸이 있어 운동화나 슬리퍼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젖은 옷을 분리할 수 있는 공간과 보온보냉 기능이 있는 칸도 있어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죠. 소형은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하고 중형과 대형은 운동이나 여행용으로 적합합니다. 색상은 블랙, 블루, 딥 그레이 등 다양하게 출시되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포츠 가방은 실용성, 다양한 기능, 우수한 품질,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운동, 여행, 일상생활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아 많은 사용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